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김진선입니다. 오늘은 어깨와 다리 그리고 척추의 순환을 원활하게 도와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몸에 활력을 주는 견상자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I remember the way you glanced at me as I remember. I remember when we caught a shooting star, yes, I remember.
먼저 기어가는 자세로 준비를 합니다. 두 무릎과 두 손 골반 넓이 정도로 열어주며 어깨축과 손목은 일직선, 골반과 무릎 일직선이 되도록 맞춰줍니다. 숨 들이마시면서 발끝 세워 힙을 천장으로 올려주며 양팔과 다리를 곧게 펴줍니다. 내쉬는 호흡에는 고개는 양쪽 어깨 사이 집어넣어주며 발 뒤꿈치 바닥에 닿도록 밀착시켜줍니다. 이때 자꾸 체중이 어깨 쪽으로 밀려나가 버리면 손목에 무리가 가세요. 절대로 체중이 어깨 쪽으로 밀려나가지 않도록 체중은 하체 쪽으로 밀어줍니다. 복부의 긴장 풀리지 않도록 하복부 단단히 조여주며 내 몸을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편안하게 호흡하시며 호흡 3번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숨 들이마시며 양무릎 바닥으로 내려 힙을 발 뒤꿈치로 내려줍니다. 그대로 두 팔은 앞으로 쭉 뻗어 편안하게 호흡 정리하시며 휴식을 취해줍니다.
I'm just a little bit caught in the middle. Life is a maze and love is a riddle. I don't know where to go, can't do it alone. I've tried and I don't know why.
오늘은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몸에 활력을 주는 견상자세를 배워보았는데요. 꾸준하게 따라해보시고 활력을 되찾아보세요. 지금까지 요가 강사 김진선이었습니다.
Yeah, it's a lot.